오버더문. 글 포르토, 그림 이승준. 본 작품은 15세 이상 감상을 권장합니다.
나 미국인이야. 한국엔 잠깐 여행 온 거고. 비행기 예매해둔 게 시간이 지나버려서 돌아갈 수도 없고 당장 갈 곳이 없어. 불편하겠지만 며칠만 신세 좀 질게.
방 좀 치우는 동안 밖에서 좀 기다려줄래? 자, 아휴.
하, 아, 하,
침대에서 잘래?
괜찮아.
아휴, 아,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
글쎄,
잘 자.
너 핸드폰 좀 보여줄 수 있어? 문자 어떻게 왔는지 궁금해서. 메시지, 넌 왜 이렇게 많이 받았어? 난 몇 개밖에 안 왔는데.
몇 개밖에 안 받았다고? 나도 네가 받은 문자 보고 싶어.
응.
어. 보낸 적이 없는 문자들은 그럼 누가 보낸 거지?
핸드폰이 해킹당한 거 아닐까?
너 이 문자들이 2주 전에 온 건 알고 있지?
나도 눈 있어.
우리가 깨어난 게 8월 15일이니까 2주 전이면 8월 1일에 문자를 보냈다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오늘 온 문자도 계속 2주 전 표시가 뜬 걸 보면 오늘 17일에 온 문자는 3일에 보낸 건가?
그건 휴대폰이 어느 정도의 기간을 2주로 표시하는지 알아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만약에 말이야, 오늘 받은 문자들이 3일에 보낸 게 맞다고 가정하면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면 문자를 보낸 날짜가 우리가 깨어난 15일과 점점 가까워지잖아. 그럼
그땐 어떻게 되는 걸까?
음...
여보세요.
경찰입니다.
네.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일에 관련해 조사차 방문하려고 하는데 댁에 계시나요?
네, 지금 집에 있습니다. 아무 때나 오셔도 괜찮아요.
여성분도 혹시 함께 계신가요?
네, 같이 있어요. 혹시 일이 어떻게 잘 처리가 된 건지... 어? 갑자기 끊어버리냐. 그런데 경찰이 원래 방문도 하는 건가?
누구야?
아, 경찰. 조금 이따 집으로 찾아온대.
경찰이 집으로?
좀 이상하지. 원래 방문을 하는 건가?
뭐, 그러기도
응?
하나 보지.
기억은 없지만 밥을 해뒀구나. 둘이서 먹기엔 부족한데. 집에 뭐 먹을 게 없어서 그런데 혹시 라면 괜찮아?
나 라면 좋아해.
라면 사러 좀 나갔다 올게.
어디 간 거야?
응?
아휴, 정말. 한참을 기다렸는데도 안 오네요.
6,700원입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버려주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복장도 그렇고 문자가 왔는지 물어볼 걸 그랬나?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저! 저 조끼는... 응?
<clears throat>
나 잠깐 라면 좀 사러 밖에 나갔다 올게.
어, 그래. 다녀와.
일어난 묻지마 살인으로 시민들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서울시 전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이번 사건은 피의자들이 별다른 범행 동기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을 수상히 여겨
묻지마 살인? 괴물로 변한 놈들이 저지른 일일 수도.
경찰은 다른 세력들에 의한 테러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피의자들 간의 연결고리를 찾고
괴물 같은 모습에 대한 말이 없어. 다른 사건인 건가? 사람들은 왜 괴물이 있다는 걸 모르는 거지? 어, 찾아온다던 경찰인가? 네, 나가요. 안녕하세요. 남자애는 참... 안 돼! 오지 마!
어떻게? 그럴 리가 없는데? 이 사람은 분명히 죽었었는데? 병원에서 살린 건가?
잘 생각하셨어요. 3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3번 출구. 거기로 가고 있던 건가? 이젠 숨기고 있을 수가 없어.
이 소리가 난 뒤에는 통화료가.
오고 있는 걸까? 여보세요?
경찰서입니다. 강민 씨 맞으시죠?
그렇지 않아도 방금 전화 드렸어요. 도착하셨나요?
도착이요?
아까 어떤 경찰분에게 전화 왔었는데 방문한다고 하셨거든요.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그런 연락 드린 적 없고요. 강민 씨는 사건 관련해서 조서 작성해 주셔야 하니 명일 지구대로 와주셔야겠습니다.
혹시 일이 어떻게 잘 처리가 된 건지... 네. 한지민!
그만! 그만해! 이미 죽었어.
왜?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 흔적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가 경찰을 죽인 게 되는 건데? 경찰도 지금쯤이면 괴물의 존재를 알고 있지 않을까? 아까 경찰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왠지 전화 목소리 톤이... 아, 어제 편의점에서 괴물이 난동 부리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급하게 출동했었잖아. 거기서 분명 괴물을 발견했을 거야. 신고해서 사실대로 말하면 믿어줄걸?
넌 왜 계속 신고부터 하려고 그러는 거야? 정신 차려! 이제 경찰도 믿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
아, 어떡하지? 아,
민희 형, 무슨 일 있어? 문이 부서졌는데?
누구?
옆방 동생. 별일 아니야. 좀 이따 내가 네 방에 찾아갈게. 방에 가 있어줄래? 숨겨야 해.
쿵쿵거리는 소리 나던데. 아까 여자 비명 소리도 들렸어. 진짜 별일 없어?
TV 소리가 컸나 봐. 미안.
TV 소리 아닌 것 같았는데. 주인 아줌마가 형방 한번 확인해봐달라고 찾아왔었어. 나 잠깐 들어간다.
무슨 일이야?
아이씨, 깜짝 놀랐잖아. 갑자기 튀어나오고 그래.
좀 시끄러웠지. 아, 소리가 너무 컸나 보다.
쿵쿵거리는 게 벽에 못이라도 박는가 싶었는데 벽이 울렸다고.
아, 그 정도였어? 아이고, 미안해서 어쩌지. <laughs>
TV는 보고 있지도 않구먼.
방금 껐어.
땀은 왜 그렇게 많이 흘렸어? 운동했어?
어? 아차, 내가 깜빡했네. 아, 너 자격증 시험 준비하느라 한창 예민할 텐데. 아, 미안. 이제 조용히 할게.
무슨 소리야? 시험 끝난 지가 언젠데. 형방에 좀 이따가 가도 되지?
어? 아, 야야야. 아, 나 지금 피곤하니까 네 방으로 좀 가줄래?
그럼 물 한 잔만 먹고 갈게. 방에 물이 다 떨어져서.
거기 있어. 내가 가져다 줄게.
평소답지 않게 친절하잖아. 왜 그러는 거야?
아, 언제는 내가 못해줬냐.
잠깐 실례?
야! 들어오지 말라니까!
방 안쪽 확인 좀 할게. 어? 안녕하세요. 아까 비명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저희가 오해할 만한 소리를 만들긴 했었는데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거였어.
<clears throat> 이제 좀 사라져줄래, 이 눈치 없는 놈아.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어? 형, 저기 이불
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경찰이 우리 집에 침입하고 막 공격했어. 그러다 어쩔 수 없이 죽이게 됐는데.
죽였다고?
아, 그런데 아까는 분명 모습이 괴물이었거든?
아, 사고였어. 정말 위험했고요.
괴물이라니! 무슨 정신 나간 소리라는 거야!
못 믿는 게 당연할 거야. 아, 진짜 이상한 소리로 들릴 텐데. 아, 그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돌아왔어. 괴물에서 원래 모습으로.
아!
아, 진짜라니까!
이거 놔!
진정하고 좀 들어보라고!
너 내 말 못 믿냐? 모습이 변했다니까!
형 얘기 듣기 전에 신고부터 좀 할게.
아, 안 돼! 하지 마!
여기 사고가 난 것 같은데 경찰이 죽어 있어요. 빨리 와주셔야 할 것 같아요.
야!
경찰 불렀어. 괴물 그딴 개소리 하지 말고 어떻게 된 건지 사실대로 얘기해.
이미 망했어. 빨리 가자.
뭐? 어디를?
몰라. 그래도 여기 있으면 경찰한테 끌려갈 거 아니야.
아,
어디 갈 만한 곳 있어?
나도 모르겠어. 아무 곳이나 멀리 가야 하지 않을까? 갈 곳이 없어. 공권력도 믿지 못하고 가족이라도 문자에 대해 알지 못하면 믿을 수 없어. 세상이 이상하게 변해버렸어. 지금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이 상황을 나처럼 이상하다고 느끼는 사람뿐이야. 그게 왜 우리 둘밖에 없는 것 같이 느껴질까?
강민 씨 되시나요? 혹시 괴물한테 습격당하지 않으셨나요?
리제이? 리제이라면 그 아저씨한테 메시지를 보냈던 사람이잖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혼자 있을 때 전화하세요.
야, 꽉 잡아!
어?
꽉 잡으라고!
아니 무슨 마을버스가 입석금지예요.
자리 좀 양보해줘요.
아, 다음 버스가 20분 뒤에 오는데.
진짜 그랬다니까.
카페 가자, 카페.
진짜 재밌다니까.
나 잠깐 화장실 좀.
조심해. 달빛에 안 닿게.
지붕이 있어서 괜찮을 거야. 아, 에라 모르겠다. 어?
안녕하세요, 강민 씨. 2주 전에 동해로 가는 버스 타셨죠? 제일 앞줄 2번 자리에 타고 있던 이주원이라고 합니다.
누구지? 2번? 거기에 누가 앉았지? 기억 안 나. 네. 그런데 무슨 일로 연락하신 건가요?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렇죠? 강민 씨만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강민 씨와 같은 처지에 있습니다. 누구도 믿지 못할 상황이라는 것도 이해합니다. 그날 버스에 탔던 사람들이 모두 공격받았어요.
어? 버스에 탔던 사람들이 전부? 혹시 그럼 괴물들이 버스에 탔던 사람들만 노렸다는 건가요?
좀 더 확인해봐야겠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
그쪽은 그걸 어떻게 아시는데요?
오늘 실검에 무차별 살인 뜬 거 못 봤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제 옆에 앉았던 사람이었는데 제 눈앞에서 괴물에게 당했어요.
어?
알아보니 다른 피해자들도 그날 버스 탑승객들이더군요.
그래서요. 용건이 뭔가요?
한번 모여서 어떻게 된 건지 이야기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모이자고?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사실일까? 혹시 함정을 파놓고 있는 걸 수도 있을 거야. 알바 형에게 죽은 그 아저씨, 이 사람을 만나러 가는 길에 죽은 거잖아.
제가 버스에 탄 거랑 이름은 어떻게 안 건데요?
그건 직접 만나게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말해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그쪽을 어떻게 믿어요?
믿지 않으시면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이런 걸 받지 않으셨어요?
밖으로 나오라는 내용의 2주 전에 보낸 메시지.
강민 씨, 비현실적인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정신이 없으셨죠? 경각심을 가지기도 전에 큰일을 당할 수도 있었지만 우리는 살아있고 빠르게 이 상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힘을 합쳐야 해요. 함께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같은 버스에 탔던 모든 사람에게 문자를 돌렸습니다. 아, 2명을 제외하고요. 현금으로 현장에서 표를 구매한 분들은 정보를 알 방법이 없었어요. 모이는 장소에선 암호를 통해 접선할 겁니다.
아, 네.
제가 화가라고 부르면 고라고 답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화장실 갔다 온다더니 뭐해?
폰 좀 확인해봐. 혹시 모르는 번호로 연락 온 거 없어?
아무것도 안 왔는데?
문자가 안 왔다고? 어, 전화를 끊었네. 아, 아니, 달빛 보러 나오라는 메시지 말이야. 오늘은 평소보다 많이 오고 있어서 너는 어떤가 궁금해서.
너 인기 많구나. 난 어제보다 덜 왔는데. 하나, 둘, 셋, 넷. 8개밖에 안 왔어.
너 그날 동해 가는 버스 말이야. 혹시 표를 현금으로 결제했어?
응? 갑자기 그건 또 왜?
어, 확인할 게 있어서.
나 카드로 결제했어. 핸드폰 앱으로.
어...
그런데 방금 누구랑 통화한 거야?
이주원이라는 사람은 분명히 모든 승객들에게 문자를 돌렸다고 했는데 왜 내 옆자리에 앉아있던 한지민한테는 연락이 안 온 거지? 믿어도 되는 걸까? 아, 위험한 순간에 목숨까지 구해줬는데 왜 이런 생각을... 이주원 그 사람이 착오가 있었겠지. 사실대로 얘기하자. 우리와 같은 상황에 있다는 사람에게 연락이 왔었어.
왜 보여주려다 말아? 어떤 문자인데?
그게 혹시 내가 완전히 속고 있는 건 아닐까? 한지민을 만난 지 겨우 이틀밖에 되지 않았어. 갑자기 나타나서 갈 곳이 없다는 것도 함께하기 위해 거짓말을 한 거라면.
답답하게 뭘 그렇게 뜸을 들여? <laughs>
아, 왜 너한텐 문자를 안 보냈지? 뭔가 착오가 있었나 봐. 뭐 번호를 잘못 눌렀거나. 왜 너한텐 문자를 안 보냈지? 뭔가 착오가 있었나 봐. 뭐 번호를 잘못 눌렀거나.
나한테 왜 연락이 안 왔냐고? 버스 탈 때 어떤 할머니가 표를 바꿔달라고 해서 바꿨었어. 연락을 했다면 그 할머니한테 연락이 갔겠지. 방금 전까지 그 난리를 같이 겪어놓고 버스에서 옆자리에 앉았던 것도 알고 있었으면서 그런데도 못 믿겠니?
그게 미안. 진짜 미안해. 널 못 믿었던 건 아니야. 정말 어떻게 된 건지 확인하고 싶었어. 그 문자 때문에 잠깐 정신이 나갔었나 봐.
어떻게 할 건지 묻는데.
그런데 리제이 이 사람 믿어도 괜찮은 건지 모르겠어. 그 사람 연락을 받고 나온 사람이 괴물에게 죽는 걸 봤거든.
뭐?
그날 버스 뒷좌석에서 죽었던 사람, 그 사람이 죽었어. 내가 일하는 편의점 알바형한테. 알바형이 괴물로 변해 있었어. 아까 라면 사러 갔을 때 있었던 일이야.
잠깐만. 지금 무슨 소린지 못 알아듣겠거든? 그러니까 버스에서 죽었던 그 사람이 살아 있었는데 편의점 알바생한테 다시 죽었다고?
이주원 그 사람 말로는 괴물들이 우리가 탔던 버스 승객들만 공격하는 것 같다고 했어.
왜? 괴물이 왜 버스에 탔던 승객들만 노리는 건데?
글쎄. 그날 버스에 탔던 승객들이 한 곳에 모여서 원인을 찾아보자 했어. 그런데 나도 이 사람 의심스러워서 통화하면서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직접 만나면 알려준다는 게 마음에 좀 걸려. 우리와 별반 다를 게 없는 상황 같기도 하고.
가자. 딱히 갈 곳도 없잖아.
그러는 게 좋을까? 옆자리에 앉았던 사람과 같이 가겠습니다.
옆자리 승객 나이 드신 여성분 말씀이신가요?
표를 바꾸는 바람에 연락을 못 받았다고 합니다. 제가 옆에 앉아서 버스 승객임을 보증할 수 있어요.
따질레 백화점 정문에서 10시에 뵙죠.
여기서부턴 걸어가야겠는데.
왜 여기서 만나자 했을까? 함정이면 어쩌지?
이 인파 속에서 마주치면 꼼짝없이 당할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아니 뭐 우리 둘 다 괴물 한 마리씩은 해치웠으니까. 아까 엄청 무서웠는데 너 때문에 도망 안 갔던 거야. 내가 조금만 늦었어도 너 진짜 큰일 났을걸.
나도 너 도와줬었거든. 그렇게 생색낼 거면 앞으로 도와주지 마.
아 진짜 덥다. 왜 야외엔 에어컨이 없냐.
자기야, 나 지금 맞췄어.
진짜 힘들다. 빨리 가서 우리 치킨 먹으면서
커피나 한잔 하러 가자.
응.
아, 영화 재밌었다, 그치?
다들 즐거워 보이네. 우리는 하루아침에 경찰에 쫓기는 신세가 됐는데. 왜 그래? 괜찮아?
어? 아니, 별거 아니야.
연락 없어? 이제 10시인데.
지금 전화 왔어. 네, 도착했...
죄송하지만 장소를 바꾸겠습니다.
네?
포트 아울렛으로 5분 안에 와주세요.
갑자기 왜 장소를 바꾸시는 건데요?
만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길이 번잡하니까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군요.
포트 아울렛 여기서 10분은 걸릴 텐데. 아니, 참.
장소를 바꾼다고?
이렇게 불안에 떨면서 그 사람을 만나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 모인다고 이 상황이 완전히 해결된다는 보장도 없는데.
여기까지 와서 이러지 말아줄래?
갑자기 장소를 바꾸는 것도 그렇고 우리 상황 알고 약점 잡아서 지시하는 것 같잖아.
시간 없다며! 지금 의심할 시간도 아까운 상황 아니야? 그 사람을 만날지 말지 고민도 일단 거기에 도착한 뒤에 해.
가자.
먼저 가. 난 어딘지 몰라. <laughs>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먼저 지나갈게요.
왜 그래?
그때처럼 또 헛것이 보인 건가? 잘못 봤나 봐. 빨리 가자. 사람이 너무 많아. 한지민! 놓치지 말고 잘 따라와! 사람한테 막혀서 금방 잃어버릴 수도.
눈을 어디다 두는 거야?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그렇게 뛰면 됩니까? 예? 에이씨, 옷에도 튀었잖아 이걸. 어떡할 거야? 일로 와. 안 들려?
갑자기 왜 그래?
알바형! 편의점 알바형이 여기 있었어!
뭐?
응? 왜?
핸드폰 두고 나왔나 봐. 왜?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조원을 믿는 게 아니었어. 장소를 옮기자고 한 것도 결국 우리를 알바형과 마주치게 하기 위함이었어. 함정이란 걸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멍청하게.
왜 그러는 거야 대체? 편의점 알바 그 사람 진작부터 안 보였어.
장소를 갑자기 바꿔서 죄송합니다. 이주원이라고 합니다.